오늘, 오늘은 카트라이더를 해보려고 해요. 자, 획득하기, 획득하기, 획득하기. 자, 빠르게 받도록 하겠습니다. 다 받았다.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제가 오늘은 이 윈드 솔리드를 써볼 건데요. 저번에도 썼는데 오늘은 그 카트라이더가 인기가 역시나 많아, 많고 그래가지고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좀 매칙이 살짝 오래 걸리네요. 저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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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하겠습니다. 전 이게 못해요. 자, 과연? 아, 기타 랜덤. 오케이가 아니라 이랩 제가 잘해야 되는데, 아, 잘할지 모르겠네요. 자, 빨리 이렇게. 오, 다른 분들 손오공이 있네요. 전 손오공 없는데. 와, 이거 다른 분들 엄청 멋지게 꾸미고 왔네. 뿡새. 자, 하다다다다다. 자, 오랜만에 이거 카트라이더 해가지고 제가 감을 좀 잃었어요. 자, 어, 첫.
자, 팀원들이 아주 본심으로 진짜 말하겠습니다. 못하는 것 같아요. 자, 다시 소리 켤게요. 자, 여러분 제 목소리 안 들리시죠? 자, 여러분 그러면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이겼으면 좋겠네요. 못 이기면, 이번에도 못 이기면 저 인, 인성이 완전 폭발합니다. 엄마의 갓김치. 내가 먼저 가고요. 자, 제가 이 맵을 의외로 살짝 잘해요가 아니라 잘못 말했네요. 저번, 저번 영상에서는 도검야외 수련장 그냥 완전 거의 시, 실패급, 완전 못한 급이었는데, 이번에도 팀원들이 그 유튜브 각을 잡는 건지 그냥 못하는 건지 어, 알 수가 없습니다.
첫, 첫, 핫. 후루루루루루루. 자, 제, 저만 뭔, 저만 가면, 여러분 지금 빨강이 팀이, oh my god, 김치 안 보이시잖아요. 이대로만 그 계속 그 십 초 동안 버티잖아요. 여러분 아시죠? 그냥 하드 캐리 해버려가지고 그냥 팀원들 좋게 만드는 거. 근데 우리 팀원들이 어, 오, 육 등. 자, 여러분 팀원들이 못하는 거예요? 제가 못하는 건가요? 댓글로 써주세요. 여러분 다음 영상은 배그입니다. 배그도 많이 안 해가지고 좀 완전 거의 베린이급인데 다 그냥 들어왔네요. 이제, 이제 들어오지마, 이제 들어오지마. 오, 이겼어. 어, 여러분 이겼어요. 아주 레전드입니다. 이럴 리가 없는데. 아, 대외교가 이? 여러분 저도 이제부터 칭호, 칭호를 얻겠습니다. 저, 저도, 저는 없어가지고 좀 뭔가 허전한데 위가. 자, 먼저 잠재력 못 올리네요. 자, 그렇게 됐고요. 먼저 이것도 받아주시고요. 이십삼 개. 자, 모두에게 원기를, 원기옥 가자. 자, 다 받아주시고요. 먼저 오, 아, 야, 와, 야, 아야, 가 아니라. 자, 여러분 제가 아까 전 뭔다 했죠? 생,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따오, 아, 맞다. 칭호. 칭호를 얻는다 했는데 업적에 들어가서 외교가.
자, 뭐였더라? 여러분, 먼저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이것도 아닌 것 같고. 신급 턴 컨트롤. 자, 그러면 이거 하겠습니다. 자, 제발 영구짜리 나와라. 영구 나와라. 하다다다다다다. 역시나 안 좋은 게 나왔네요. 자, 이제 몇 개 남았나 봐볼까요? 오, 별로 안 남았네요. 자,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정도 있는데 과연 나올까요? 여러분 응원해주세요. 자, 빨리 먹자, 빨리 먹자. 끝. 제발. 다오풍선만 징하게 나오네요. 자, 판다 카트, 판다, 레인저 카트. 좋지가 않네요. 좋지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음, 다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다른 분들은 오, 비치 해변 드라이브. 어, 이번 판에 에이아이, 에이아이 같은 사람들이 많네요. 왜 에이아이 아닐 수도 있는 데카 아니라 진짜 에이아이네요. 상상도 못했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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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주면 잘하면 일 등 한다고. 이렇게 사람들 다 윈드솔리드만 타죠? 자, 저는 윈드솔리드 타는 이유, 윈드솔리드가 제노보다 스펙이 좋고 음, 진한 느낌이에요. 원래 제가 그 다른 유튜버들, 유튜버들이, 유튜버들 님들이 어, 윈드솔리드 나온다 했는데 저는 그게 안 좋은 줄 알았는데 완전 좋았어요. 자, 그리고 저번 저번, 어, 이번 주 수요일 때 제 생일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기프트 카드 받았어요. 하하하, 생일 선물로. 자, 그건 언제 쓸 것이냐? 브롤스타즈에다 활용하겠습니다. 왜냐하면 <clears throat> 라이벌 같은 친구가 있거든요. 제가 그 친구와 어, 또 여러분 똥손, 똥손, 은손, 금손, 다이아손이 있잖아요. 그 친구는 금손입니다. 저는 그냥 똥손이고요. 그냥 우연의 일치예요. 근데 하지만 제가 저희 부모님 옆에서 하면 진짜 거의 슈퍼, 아, 하렌드급이에요. 하렌드급. 아, 뭔 소리야. 아, 그 완전 슈퍼 레전드급이에요. 그래가, 그래서 저 크로우까지 뽑고 그랬어요. 난리 났었어요. 자, 근데 지금 저 뭐 하고 있는 건지. 지금 망하고 있는데. 괜찮아, 나 어제 나 승급전 아니야. 흑, 저, 저기. 내가 먼저 할 거야. 아, 안 돼. 부딪혀서. 어, 그래도 신기록. 오, 캣. 신기록을 세웠네요. 자, 여러분. 이제 마지막 보상들만 다 받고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거 캔디 못했고요. 안 하고요. 그리고 자, 이벤트 손오공 있고요. 전 당연히 드래곤이죠. 아주 멋있는 드래곤. 자, 야, 야, 야. 자, 깔끔하게 다 받아주시고요. 자, 아직 안 끝났네요. 이제 여기 거. 자, 여러분, 그러면 그럼 다음에는 백으로, 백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히 계, 그러면 안녕!